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정신여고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느 지역에 분포하는 판의 이동 방향을 나타낸 것이다. 자, 해령 보이네요. 해령. 그죠? 해령과 해령 사이를요. 그죠? 요 사이에서 수직으로, 요 수직으로 발달한 거. 여기 어디였죠? 변환단층. 기억날까? 보정경계. 확인할 거는 화살표 반대인 거 확인해야죠. 그죠? 스치는 거잖아. 됐죠? 그 다음에 지진은 자, 요 구획에서 그죠? 발달했었고요. 수업 시간에 강조한 겁니다. 이쪽이나 이쪽은 지진 아니죠. 판경계 아니죠. 그죠? 됐고요. 그럼 화산은 여기 A 해령, 그죠? 여기 F 해령, 여기서 여기는 화산 없고. 됐죠? 괜찮죠? 자, 이제 문제를 봅시다. 자, 볼게요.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지역과 화산 활동이 활발한 지역을 각각 모두 골라서 기호로 표현하여 서술하시오. 그랬네. 다 성능이 똑같고요. 어, 선분으로 표현하라고. 선분으로. 그죠? 그럼 지진은 어디? 여기도 지진 자주 일어나고요. 여기도 자주 일어나고요. 여기도 자주 일어나고. 그죠? 그럼 지진은 선분 A, C, C, D, D, F. 됐죠? 괜찮죠? 화산은 선분 A, C, D, F 하면 되겠죠? 한 번 더. 지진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그죠? 괜찮죠? 화산은 여기, 그죠? 여기, 여기, 그죠? 혹시 실수한 친구들 지진 여기만 표시하면 안 돼요. 화산이 있으면 당연히 지진이 있는 겁니다. 지진이 있다고 화산이 있는 건 아니지만 화산이 있으면 반드시 지진이 있어요. 그죠? 그렇게 표현합시다. 되겠죠? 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정신여고 이십이 번 문제였습니다.